해시태그 줄기세포 배양액 추출 성공. 국내 연구진 줄기세포 100% 배양액 추출 성공. 피부에 바르기만 하면 10 젊어져. 가격은 절반으로 줄기세포 배양액 효과는 그대로. 피부톤과 주름 개선, 스템앤셀의 놀라운 안티에이징. 최근 국내 줄기세포 연구소 STRI는 100% 농도의 줄기세포 배양액을 원료로 한 제품을 선보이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 제품은 피부에 바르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젊어지는 효과를 제공한다고 알려지며 소비자들 사이에서 많은 관심을 끌고 있다. STRI 줄기세포 연구소는 지난 34년 동안 생명과학 분야에서 활발히 연구를 진행하며 줄기세포와 유전자를 활용한 다양한 장기 및 화장품을 개발해왔다. 이 연구소는 현재 국내외에서 16개의 특허와 약 460개의 줄기세포 관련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특히 중간엽줄기세포 배양액은 국제화장품 원료로 공식 등록되었다. 연구소 관계자는 23주간 사용하면 주름 개선과 피부 톤 개선 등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라며 제품에 대한 강한 신뢰를 나타냈다. 100% 줄기세포 배양액이 함유된 제품인 스템앤셀을 6주간 사용한 60대 고객은 눈가와 목주름이 고민이라 피부과 치료와 약국 제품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했지만 효과가 없었어요. 우연히 스템앤셀을 접하게 되었고 사용 후 피부가 밝아지고 주름이 개선됐습니다. 가격대는 조금 있지만 이제 다른 제품은 성에 차지 않아 꾸준히 사용 중입니다. 라고 사용 후기를 전했다. 해당 후기처럼 스템앤셀은 뛰어난 안티에이징 효과는 물론 미백, 수분 공급, 탄력 증진에도 탁월한 효과를 제공해 중년층 여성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그러나 저렴한 가격대가 아니다 보니 구매를 주저하는 경우도 많다. 또한 한국 연예계의 대표적인 배우 김영옥, 배우 이상아, 배우 안소영, 가수 장미화, 한복 디자이너 박술녀 등 각 분야에서 오랜 시간 활발히 활동해온 유명 인사들도 스템앤셀을 직접 사용하며 그 효과를 체험했다. 50대부터 80대까지 폭넓은 연령층에서 사랑받는 제품으로 자리 잡으며 피부 고민을 해결하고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다. 여러분도 젊음을 유지하려면 한번 사용해 보기를 추천합니다.